알이백 실현에 앞장서고 있는 광주시가 단독 공동주택 옥상에 신재생에너지를 설치할 수 있도록 비용을 지원합니다. 신재생에너지원은 태양광, 태양열, 지열, 연료전지, 소형 풍력 등으로 태양광 삼 킬로와트를 설치하면 사 인 가구 기준 월 전기료 육만 원가량이 절감되고 전력량의 백 퍼센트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할 수 있습니다. 이에 광주시는 친환경 에너지 보급 확대를 위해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주택지원 사업에 선정된 가구를 대상으로 설치비 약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오십만여 원을 시 예산으로 추가 지원합니다. 또 광주시는 정부 사업과 별도로 가정부문 신재생에너지 주택지원 사업을 신규 추진해 신재생에너지 설치비 칠십 퍼센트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정부와 시사업 참여 신청은 오는 이십육 일부터 한국에너지공단 주택지원사업 누리집에서 선착순으로 가능합니다. 광주시는 해당 사업이 지난해 조기 마감됐다며 참여를 희망하는 경우 신청을 서둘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